오늘 본문 4절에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했습니다. 먼저 2000년 전에 터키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교회들은 다가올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라고 주님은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7절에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6절 37절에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아와 수종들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혼인집이란 예수님이 승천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그 혼인집에서 돌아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처럼 다시 오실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세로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에 대해 36절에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했습니다. 그리고 종들이 그렇게 곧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자세에 대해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고 했습니다. 이 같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적 자세에 대해 예수님은 깨어있으라는 말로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37절에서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복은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시는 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는 새로운 세계에서 주님과 함께 누리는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여 다시 오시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두렵고 떨리는 불의 심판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한 부류는 복이 있으리로다고 선언된 축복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축복에 대하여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21절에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는 이런 말씀이 떨어집니다. 마태복음 25장 30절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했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시기에 하나님은 성도들 가운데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십니다. 충성스런 종과 악한 종을 가르십니다. 청함만을 받은 자와 택함까지 받은 자를 가르십니다. 열매를 맺은 자와 맺지 못한 자를 가르십니다. 세상에 속한 자와 하나님께 속한 자를 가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재림해 오시는 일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다시 없는 영광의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온 성도들이 간절히 사모해야 할 소망의 시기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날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 줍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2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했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그날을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 재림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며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 재림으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일로 인하여 환난과 시련과 핍박을 받고 있는 그의 백성들을 최종적으로 건져주시고 영광의 나라를 상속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재림 시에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가라지들의 심판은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을 이루시기 위한 불가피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얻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날이 조금도 두려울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밧모섬에서 종말의 계시를 받은 사도 요한은 그토록 두려운 주의 재림의 계시를 바라보면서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기뻐하며 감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에 대한 갈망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본문 7, 8절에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이 재림으로 임하시든 성령으로 임하시든 임하시면 그것이 임마누엘이요 구원이요 구원의 완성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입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주로 믿고 모셨지만 아직 변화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이 임하셨지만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지 못해서입니다. 여기에는 그만큼의 회개와 기도와 경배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재림 시 통곡할 자들은 심판받는 불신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실 때는 통곡하는 것은 성도들의 완악한 마음을 회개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경 강림 때처럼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 늘 성결과 거룩한 구별된 주의 백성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첫째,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본문 4절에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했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했습니다. 원래 요한계시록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 당시 멀리 떨어져 있던 사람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편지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계시의 말씀인 요한계시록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서신 형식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현재 터키 지역에 있는 소아시아의 서쪽 지역과 몇 개의 섬들을 포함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일곱 교회가 어떤 교회들인지는 11절에 설명이 나옵니다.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도 요한에게 편지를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때 사도 요한은 당시 로마 황제의 기독교 핍박에 의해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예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천국과 미래에 일어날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특별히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문헌에 의하면 소아시아에는 일곱 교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외에도 골로새 교회, 히에라볼리 교회, 밀레도 교회 등 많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유독 일곱 교회에게만 요한계시록을 보내라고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학자들은 그 이유에 대해 첫째, 이 일곱 교회가 그 당시 소아시아의 교통 요충지에 있었기 때문에 먼저 이곳에 보내졌을 것이라고 추론합니다. 실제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일곱 교회는 주위의 여러 지역과 쉽게 연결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경책이 한꺼번에 인쇄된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손으로 기록하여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교통의 요충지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냈고 그 교회들로 하여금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복사하게 해서 주위의 다른 교회들에게 전달하게 했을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4절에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했습니다. 이것은 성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이름은 성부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교훈해 줍니다. 우리 인간은 유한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은 현재의 시간이 끝없이 지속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의 시간은 해와 달이 창조되고 난 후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 전부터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것을 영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의 영원은 시작과 끝이 없다는 뜻이고 또 시간을 초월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고 시간을 초월하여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은 또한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스스로 존재하는 분임을 가르쳐줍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모두 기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강단이 있지만 이 강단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전등이 있지만 전등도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인과관계 가운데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은 기원이 없고 영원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은 존재함에 있어서 다른 어떤 존재를 의지하지도 않고 또 다른 어떤 존재의 영향을 받은 일이 없는 유일하게 스스로 존재하신 분이시며 모든 사물의 근원이 되시는 분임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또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라고 하는 이름은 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려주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강조되는 말씀은 바로 장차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까지의 세상의 역사에 관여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장차 반드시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에게 천년 왕국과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많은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항했던 악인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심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일을 위해 이 세상에 오시는 것입니다. 둘째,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했습니다. 구름의 의미가 영광스러움도 있지만 구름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예수님 외에 나머지는 가리는 역할입니다. 누가복음 9장 36절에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도 제자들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하늘을 쳐다봤는데 마지막에는 구름이 가려 보이지 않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뚫어져라 쳐다보았다는 의미도 되지만 이제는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받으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성도는 늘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준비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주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까? 누가복음 12장 36절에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누가복음 12장 35절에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했습니다. 그렇게 깨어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면 그 종들은 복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곧 주의 재림을 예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0절에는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영적인 잠에 빠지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우리를 영적으로 잠들게 만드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리스도를 본받지 않고 이 세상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인 잠에 빠져 세속적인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롯의 처와 같이 세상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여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목숨보다 세상 부귀영화 재물에 더 관심이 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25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했습니다. 영혼 구원과 천국보다 세상의 의식주를 더 신경 쓰는 행태가 바로 이 세대를 본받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로 멸망받은 옛 세상의 사람들도 오로지 주 관심사가 세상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했습니다. 말세에는 이런 세상에 먹고 사는 육신의 염려에 빠져서 영적으로 깨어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말세를 예견하고 이런 경고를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했습니다. 롯의 처는 하나님이 불로 심판을 내리는 중에도 세상 재물에 미련을 못 버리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 생활에 마음이 빼앗긴 그리스도인들은 이 롯의 처를 생각해야 합니다. 노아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경종을 우습게 여기다가 구원의 기회를 놓치고 심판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에서처럼 우리는 기름 준비된 다섯 처녀의 반열에 들어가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서 맞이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등은 있었지만 기름이 없었습니다. 성령의 기름과 깨어있는 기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갑자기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가 밤중에 들려왔을 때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 기름 준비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주의 재림을 잘 예비하여 예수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문 밖에 서서 슬피 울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이 언제 오느냐? 마태복음 25장 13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들로 비유된 세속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세상적인 생활, 기복적인 생활로 만족했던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악한 종을 구분하셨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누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며 누가 악한 종이라고 책망했습니까? 주인에게 맡은 주님의 양무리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므로 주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게 한 종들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종에 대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8절에서 51절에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했습니다. 신앙의 표준을 세상적인 축복과 결부시켜 세상에서 복받는 일에는 그렇게도 관심이 크면서 주의 재림과 천국에 대한 소망에 대해서는 무관심한 자가 되면 영원토록 후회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서 주의 재림을 준비하며 기도와 성령의 등불이 끄지지 않도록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 주님 재림이 가까워지면 종말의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중요 징조로 예루살렘이 황폐하여 버림받되는 역사적 과정이 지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8절 39절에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독생자 메시아를 믿지 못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 같은 징계가 주후 70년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어 이스라엘이 폐허가 되고 망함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 2000년 가까이 이스라엘이 세계 지도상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종말에 예수님 재림을 전후하여 그처럼 황폐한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9장 14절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그들이 황폐한 성읍을 건축하여 거주하며 포도원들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말했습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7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에서 이방인 중 구원받을 수요가 채워지면 이스라엘의 구원의 시기가 오는데 그때 예수님이 하늘의 시온에서 내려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신다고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회복을 전제한 말씀입니다. 결국 이방인 구원을 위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채워진 종말에 2000년간의 동면 상태에 있던 이스라엘이 1948년 5월 15일 독립을 선포함으로 깨어난 것입니다. 이 사건은 곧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의 문 앞에 이르렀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적 신호탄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회복 다음에 오는 큰 종말의 징조는 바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고 그곳에서 유대인들의 구약적인 제사가 복귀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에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인류의 종말에 회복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구약적인 제사를 드릴 것임을 예언해 준 계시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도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했습니다. 종말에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운다고 했으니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증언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 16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곳이란 예루살렘에 세워질 하나님의 성전을 가리킨 것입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은 제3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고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트럼프는 제3성전 건축에 대해 적극 협조적이라고 합니다. 주의 재림이 임박한 증거는 다니엘 9장 27절에 적그리스도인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이란 7년간의 세계 평화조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극적으로 등장하여 순식간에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지도자가 됩니다. 계시록 13장 3절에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활동 초기에 머리에 결정적인 상처를 받는 저격 사건 같은 것으로 죽게 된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살아날 때 사탄은 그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게 됩니다. 이때 온 세상 인류가 이 기이하고 놀라운 사건으로 적그리스도를 따르게 되고 자신들의 구세주로 떠받들게 됩니다. 지금 제3성전과 적그리스도의 등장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남은 삶을 그리스도의 재림에 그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롯의 시대 사람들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생활로 주의 재림의 날에 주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축복을 상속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